사랑의 하나님, 소중한 날을 살아갑니다. 다시 오지 않을 날을 살아갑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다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마치게 하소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다가 하나님을 예배하며 마치게 하소서. 감사하고 자족하며 살다가 감사하고 자족하며 마치게 하소서. 신실하고 경건하게 살다가 신실하고 경건하게 마치게 하소서. 주일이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평일에는 평일의 거룩함이 있게 하시고 주일에는 주일의 거룩함이 있게 하소서. 평일에는 평일의 단정함이 있게 하시고 주일에는 주일의 단정함이 있게 하소서. 겸손히 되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 마음, 생각, 표정, 일, 습관, 자세, 태도 아무렇게나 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값싼 은혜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사랑이 값싼 용서 되지 않도록 하나하나 살피고 길들여 믿음의 삶이 되고 성품이 되게 하소서. 저희를 아시는 하나님, 저희를 보시는 하나님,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하소서. 일도 생활도 순조롭게 하소서. 모든 것이 은혜이게 하소서. 밤의 잠이 달게 하소서.
아침의 깨임이 설레게 하소서. 낮의 삶이 풍성하게 하소서. 저녁의 쉼이 즐겁게 하소서. 가정의 웃음이 있게 하소서. 나라의 공의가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